자, 안녕하세요. 지금 리방했어요. 자, 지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빠 검색 내가 안 나와요.
어, 오빠가 해줄게요.
늦어요. 아, 여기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사거리은행 리사입니다.
아, 좋아요.
자, 사거리은행. 자, 청주 방송 시간에 자, 한국 시간 일곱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입니다. 자, 일단 자, 자, 뱅크 가면은 자, 뱅크 가게요. 뱅크. 자, 이번은 뱅크 먹어야 돼요. 자, 파이팅 합니다. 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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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사, 쓰리사 퍼사. 자, 한 잔은 찍고, 자, 찍,
자, 스톱, 스톱. 자, 플랩 먼저 한번 보자. 플랩. 자, 플랩, 플랩 오픈.
아,
그렇지, 쓰리 스타까지 잡아놨으니까.
스마일!
그렇지. 자, 띵띵.
자, 찍어, 찍자. 아, 한 개 빠졌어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자, 꿍!
자, 끝. 피차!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오 대 칠 뱅카 승합니다.
야, 그러면 아까 우리 슬롯에서 진 거 오백 콩 말고도 한 칠백 콩 이겼네.
지금 넘어가 올라갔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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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요.
자, 천콩 들어왔습니다.
타이 백, 팔 칠십오 프리. 자, 타이 백, 쇼바 칠십오 프리, 삼십오.
자, 이번은 플레이어 가겠습니다. 자, 잔돈 더 컸습니다. 자, 플레이 화이팅!
플레이어 칠 점 차이밖에 없죠, 이거는. 아, 플레이.
마총 옷, 옷 자, 내추럴 고점 예쁘게 깠습니다. Small small nice 영 점 플레이승합니다. 구 대 영.
자, 조금 힘내셔야 됩니다, 본전 대표님.
Nice.
마이너스 삼백 콩입니다. 삼백 콩. 칠, 팔 탄 어떻게 하나 걸릴 수도 있는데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 알파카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사거리은행 리사입니다.
អឺអើយមកលីនេះប្តីថ្ងៃនេះអត់មកទេ
네, 저 새로 새로 직원입니다.
먼저 레이스 사십이 점.
사거리은행 팀 리사입니다. 자, 이번 또 플레이 갈게요. 자, 플레이 파이팅! 자, 후네.
오, 백 콩.
아, 네. 플레이어 갔습니다, 사장님. 빵! 그렇지. 오, 세 번 계속 플레이어 구 점이에요. 자, small. Nice. Wow, 그림장 예쁘네.
다리 제발
자, 먹었습니다. Nice, nice.
하나 찍어봅니다. 머리 끝. 이번에는 너무 없습니다, 저희. 이거 칠 점.
ពីសែ
이 사이브 뭘.
플레이 팔 점. 플레이. 야, 진짜 본전 대표님이 본전만 조금 그냥 찾으려고 차부작 차부작 하는 게
ដោអាខេ
들어.
저도 참 느껴지는데, 야, 그 한 걸음을 자꾸 못 가시네요.
현장에 오시면 독다이, private 걸어도 힘듭니다.
자, 이십, 이십일 회차 은행카드 글로벌 오.
본전 대표님 독다이 쓰고 계신데 자릿세도 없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어, 이 다리 선생님도 여기 들어왔어요. 자, 플레이줄 또 갈게요. 플레이어 화이팅! 자, 진행합니다. 자, 앞장은 십. 자, 칠 같습니다.
ចាំពេលដល់ចូលទៅក្រោមមកខេនចែកអ្នកកន្លះម៉ោងហើយដល់មកម៉ោងដែរ
자, 맹카 사 점 공. 그렇지, nice. 어우, 그림장 아주 예쁘네요.
본전 대표님 앵코는 칠백 호.
자, nice, nice.
자, 이 칠백 호 배팅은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 수도 보신다 이 말씀이시죠?
너와.
선 주시면 가겠습니다. 칸
네, 그림장 때문에 계속 먹어요.
노라인
이런 게 뭐 봐, 뭐, 있다 하네.
아, 오죠? 머리 있고요.
진행 장난
이번에도 칠 점입니다. 야, 뭐야.
냐면 반슬롱. 자, 첸지, 너무.
자, 본전 대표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까 고향까지 멈췄었는데 다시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야, 의사 몇 콩 이기고 있어요, 지금.
<laughs>
엄청 이기고 있네.
사십이 회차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래도 뭐 한 네 판, 다섯 판은 남았습니다.
자, 지금은 천, 이천?
어차피 저희 마감 시간이랑 거의 엇비슷하니까 좀 여유 있게 하셔도 됩니다.
자, 한 번 더 플레이 내릴게요. 플레이야. 어, 딱 내려야 돼. 이번은 내리지.
아, 내려야지.
아이디가
파.
응.
본전이신데 본전은 하셔야죠.
자, 갑니다.
그래도 만콩까지 가셨다가 박스 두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방으로 지금 이만콩 오기 직전인데 조금 더 이기고 아우 또 만복 이렇게 늦게까지 고생하는데 또 본전 대표님이 또 뭐
마오다. 자, 크림이요. 크림, 다리야.
어이,
식사비라도
아,
야,
챙겨주시면 감사한 거죠.
에이스.
블랙잭이네. 블랙잭.
항상 마감은 또
<laughs> 블랙잭.
어?
제가 우리 본전
맞네.
블랙잭.
대표님이랑 같이 하네요.
블랙잭. 자, 영.
아, 여기서
아, 이거 블랙잭이
팀원들과
안 돼.
이긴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본전에서 뒤에서 으쌰으쌰 하고 있습니다.
그치? <laughs> 맞아요. 뭘 맞아요.
어, 맞아요. 이거 블랙잭이잖아요.
야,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십구, 이거 이십일.
어, 그러니까.
음.
아, 어, 리사 블랙잭 못한다더니 블랙잭도 하나 보네.
음.
플레이어 오백 호. 자, 선주시면 가겠습니다.
예, 괜찮아요. 입고 있어요.
천만 원. 팔.
천오백.
우리 가로방송 홍보도 한번 해줘요.
자, 노라인의 다리
예, 지금 가로 방송에 자, 사장님들, 자, 게임 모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줄입니다. 자, 플레이어 이 점.
와. 네.
자, 세정하는 분 검색 사거리 은행 검색하시면 자, 참여 가능하세요.
앵커 영 점. 아예.
네. 참여는 비엔케이 팔팔팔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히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네 줄. 일 점입니다. 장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자, 일단 플레이어 갖고 왔습니다.
음.
자, 한 걸음 딱 천콩 한 발짝
자, 어디 갈 거예요?
자, 플레이어.
남았습니다. 한 발짝.
플레이어.
네.
야, 뒤에 팬이 하나, 팬분이 오셨네, 팬분. 안녕하세요.
자.
야, 또 뒤에서 응원해주고 계시네. 야, 화이팅, 화이팅!
신랑이요?
야, 어, 우리 리사 좋아하세요, 혹시?
<laughs> 누나, 누나.
에? 야.
자, 앞자는 크림. 크림 다리.
정신 세상으로 뭐. 어, 호싸다.
자, 포사, 추이.
저희! 아,
아, 찍었습니다.
아, 뒤에 팬분이 오셨는데, 저, 아, 이겨야 되는데.
자, 영영영영.
자, 스몰! 야, 칠 점 센데. 자, 화이팅, 화이팅!
다리.
팔!
다리, 다리, 다리. 야, 머리 없습니다.
아,
자, 이분도 못 먹어요.
아.
뱅커 승합니다.
근데 리사가 배팅 조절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사십오.
거의 항상 이기지 않았어요?
삼 회차.
이번에 와가지고 이제
음.
워닝은 육.
몇 번 이겼어요?
여기서?
어, 계속 이기지 않았어요?
아,
한 번 빼고?
졌어보다 많이 익었잖아요.
아, 역시 잘하네요.
<laughs>
자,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지금 짝대기랑 일 군이 점핑하고 있네.
앵커는 오백 호.
오빠 어디로 보여?
자, 선주시면 가겠습니다.
아, 지금 진짜 애매한 것 같아.
<laughs>
팔.
좀 이상 있으면 한 번 프리 진행할게요.
아, 좋다. 프리.
자, 프리.
노라인의 그립.
자, 우리에겐 세 번의 프리가 있으니까.
플레이 육 점.
자, 육 대 사.
육 대 사.
아, 플레 같은데. 아, 플레, 플레 같은데.
어.
플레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이고.
일 군하고 삼, 삼 군 점핑하고 있다고. 아,
오빠 이야기는 일 군, 삼 군은 어디 있는 리사 몰라요.
여기 일, 일 군, 삼 군. 일 군, 이 군, 삼 군.
아, 삼 군.
일 군 big I. 자, 이 군점은 small I.
공당.
삼 군점 저기 짝대기.
저, 두, 두 개, 일, 이.
어.
음.
삼구는 못 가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음.
자, 나는 플레이어.
저도 플레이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어디? 어디 갑시다. 자, 플레이어 갑시다.
배팅.
네, 자, 플레이어 화이팅.
<laughs>
자, 사십사 회차 버니전사 프리.
자, 앞장 다리.
빠른 프리 가겠습니다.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양다리.
자, 쓰리싸요.
Three 사.
버사.
앵커 사 점.
어, 쓰리싸, 쓰리싸.
Small, small,
그래, 여기.
자.
please.
자, banker small.
오,
자, 영 점.
오케이, small, small, small. 좋아, 좋아.
야, 그림 깡!
꿈! 야,
야, 일 점 차이네요.
일 점 차야. 와, 까비, 까비.
아이. 까비, banker 갔어요.
자, 사십육 회차 버니는 K.
자, 하지만 이기고 있죠. 아직 청콩. 그지?
맞아요.
어, 좋아, 좋아.
파이팅 또.
화이팅! 야, 짝대기가 점핑만 해.
음. 에이, 이번도 플레이어 가야 돼.
그래요?
네.
왜? 점핑 때문에? 짝대기? 점핑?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자, 화이팅.
자, 강, 강계,
응?
강 배팅 갈게요.
아, 오케이. 강배팅.
음.
화이팅. 이야, 카드 조이는 스킬이 한두 번 쪼아본 스킬이 아니에요. 야, 일 점.
야, 포사, 노사네. 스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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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몰. 자, 삼 점.
오케이, 오케이. 자, 기회가 있습니다.
다리, 다리. 쓰리사. 쓰리사 잡았습니다. 아, 다리, 다리야, 다리.
어, 진짜? 한 방에? <laughs> 아, 다리.
<laughs> 두사.
아, 나 또, 어떻게, 야, 다리만 보고 쓰리 싼 줄 알았지 했네.
자, 어. 자, 육 점.
육 점, 오케이. 자, 꿈!
피차, 피차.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야, 잘한다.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잘했어요. 야, 그렇게 하면은,
이거지, 이거지.
자, 버니는 프리.
자, 우리 밑에서 그 슬롯 오백 콩 빼고 천콩 이기고 있네.
하이 이백 팔백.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걸로 한번 잘 살려봐요.
자, 마감선 주시면 프리입니다.
응.
예?
하이 이백 팔백 오시고 바로
체인.
체인지.
가겠습니다. 자, 시간도 지금 얼마 없고 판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하이 이백 숑빠백 파 프리.
플레이어 영 점.
lạiដល់ម៉ោងហ្មងឪ
뱅커 영 점. 뭔가 그려지죠?
ម៉ោងម៉ានបង
បីកន្លះ លើរាល់ថ្ងៃ
아따마. 너도 영! 아.
លើមិនហ្មងតែវា មួយ កែ
야, 저 둘 중에 하나만 얻어 걸려도 상금인데, 본전 대표님.
아, 여기는 자, banker 갈게요. Banker. 자, banker 화이팅!
야, 정말 깻잎 한 두세 장으로다가 이게 안 걸리네.
아, 천오백 원 이기고 있습니다, 사장님. 자, 또 먹어야 돼요. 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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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사, 구토,
자, 제가 봤을 때 카드는 한 세 판. 이번 회차 말고, 그리고 다다음. 지금 사십육 회차죠?
투사, 포사 왔습니다.
사십팔 회차.
자, 사 점. 스몰.
무조건 핍니다. 사십팔 회차, 사십구 회차.
아이야, 레늘이네.
무조건 핍니다.
팔 대 사 플래싱합니다.
사십칠 회차.
아이, 까비 까비. 그래도 이기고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힘내지. 화이팅! 자, 이번 또 뱅크 갈게요. 자, 출발.
본전 대표님 뱅커에 천오백 억 올게 왔습니다. 드디어. 나를 불러보지 마라. 내 아이디는 본전이다. 올게 왔죠.
자, 노사.
자, 여기서 승부입니다. 본전 대표님 오늘
노사 다리.
본전으로 가냐, 앞전으로 가냐, 뒷전으로 가냐, 오늘 승부입니다.
쓰리사. 자, 칠, 일, 이.
뱅커 천오백 억 선 주셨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자, 머리 있네요. 자, 추이. 아, 못 빼. 영영영영.
다리에 다리 세 줄 팔 점
칠 점. 다리야. 팔구, 팔구.
네 줄 걸려들었죠? 걸렸어요?
다리.
아따. 자, 뱅커 업무 없습니다.
포사, 추이야, 제발.
스탠드입니다. 자, 행운의 숫자 세븐 가자. 육.
에라이.
그렇지. 자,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또 페일이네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칠 대 영.
그렇지. 축하드립니다. 내가 본전이다. 뒷전이 어딨냐? 축하드립니다. 자, 오십, 칠십오 콩 빠지죠? 천사백이십오 콩입니다.
아이, 안 돼요. 지금.
아, 딱, 딱 좋다. 딱, 그래.
<laughs> 야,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자,
자, 우리 홍보 한번 해주고.
네.
팔천 콩,
자, 사거리 은행. 자, 매일매일 방송. 정수시간, 자, 일곱 시부터, 자, 한국 시간은 일곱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입니다.
만, 만 팔천, 만 구천육백이십오.
자, 사거리 은행.
자, 정확하게 삼백칠십오 콩 모자랍니다.
검색하시면 사거리은행 모든 게임 자 검색할 수 있습니다.
삼백칠십오 콩. 나는 본전이 아니다. 자, 가야 됩니다.
시청하고 참여 가능하세요.
자, 오늘도 본전이시면 앞으로 아이디 앞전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비엔케 팔십팔으로 자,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앞전으로.
네, 비행기 팔팔팔.
네, 비엔케
팔팔팔.
자, 화이팅이라고 해야 돼.
팔팔팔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네. 그러면
자, 여기서 자, 마무리하고 내일도 뵙겠습니다, 사장님.
네, 오늘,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다시 시작하죠.
안녕. 네.
음.
<laughs> 매일매일 딱 시간은 자, 일곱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예요.
딱 하루에 한 번 정도 더 나올 것 같아요. 사십팔 구 회차, 팔 회차, 육 회차.
네, 다섯 시 반.
네.
요 정도가 딱 마지막까지 시간대도 딱 그렇고 정말 오늘은
네. 시청자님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오빠.
운명의 날인 것 같습니다.
맞다.